아, 반갑습니다. 일단은 제가 끝장전 방송은 또 처음이에요. 먼저 보이시는 11시에 파랑색 저그 휴지가 아니라 혁이. 네, 혁이입니다. 혁이 강진혁 선수. 어? 잠깐만. 자, 아, 벙커네요. 벙커. 자, 이거 근데 마린 잡힐 것 같아요. 잠깐만요. 마린 잡힐 것 같은데? 마린 잡혔어요. 잠깐만. 끝났다. 이러면은 진짜 멘탈 나가죠. 진짜 멘탈 진짜 나갑니다. 와, GG. 자, 칼퇴가 예상됩니다. 자, 이거 마린 또 따여요? 자, 마린 둥글게 둥글게 해주는데, 또 따였고, 잠깐만. 아, 근데 이번에는 알아도 막기가 빡세가지고. 자, 방구 뿡! 하나 더. 하나 더 안 끼나요? 그냥 돌파? 잠깐만요. 이건 좀 아닌데? 어? 그래도, 잠깐만. 이거 SCV 다 긁히나요? 설마 SCV? 가디언까지 언제부터 했어? 자, SCV 다 긁혔다. 그냥 여기 내주고 나는 본진 털게, 이런 거 같은데. 아, 근데 이러면은, 아, GG.
저그 그 자체.
자, marine medic, marine medic 먹혀요. 마린 메딕 먹혀요? 근데 잘 퍼졌다. 엄청 잘 퍼졌다. 아, 근데 그래도 세미 싸움. 네, 세미 싸움. 자, 봤어. 눈치 깠어요. 눈치 깠어요. 뿡! 잠깐만. Marine medic 다 썰린다. 잠깐만. 빼요, 빼요, 빼요. 네, 빼주고. 이거 올라간다. 어제처럼 올라간다. 아, 근데 디파가 한 방이 더 있는 게 아니라서.
미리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 바로 가야지. 자, 챔버가 깨졌고. 아, 근데 고스트가 안 타있네요. 고스트가 나왔어. 와, 병장. 떨어졌고. 아, 근데 핵은 안 나오나요? 어? 자. 웨이브 클랜 역사상 최초의, 아, GG. 아, 자, 이거 왠지 박을 것 같은데? 메딕인데 적어요? 아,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팔성큰? 안 되죠, 안 되죠. 아, 링까지 뒤, 아, 잠깐만. 이러면은 저거한테 기회를 더 주는 거야. 안 그러겠죠?
<laughs> 야, 무조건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무조건 달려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게 자꾸 지금 여기 본진을 털려고 하기보다는 다시 <laughs> 와, 이거 근데 진짜 기분 진짜 나쁠 것 같다. <laughs> 뭔가 그 약간 그 끈적 너무 세다 울트라가. 어? 잠깐만, 너무 센데? 너무 강력한데? 울트라가 안 예, 침착하게 잘하네요. 이게 결국에는 앞마당하고 본진밖에 없는 저그여도, 와, 그러면서 이제 hatchery, 아, GG 나왔습니다. 4드론이에요. 자, 그렇죠. 2분의 1이죠. 2분의 1. 여기, 여기, 여기. 자, 이거 진짜, 이거 만약에 이거 혁이 선수가 강진혁이 이거 이기면은 4대1로 이미 승부는 결정 나는 건데.
있어요. 킬.
잠깐만. 8링까지 왔어. 아, 이거 게임 끝나는데요. 이러면은 강진혁이 이번 끝장전 승리 확정으로 가져. 아, 많이 잡히죠? 많이 잡히죠? 많이 잡히죠? 아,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어? 자. <laughs> 어? 아, 여기 나와서 치셨네요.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마린을 잃으면 안 되거든요. 또 김진수 선수 마린 잃으면 안 돼요. 젠틀합니다. 자, 근데 이거 barrack이 점령 당해. 잠깐만, 마린 있는데? 어? 설마 이것도? 2세트도 내주면 진짜, 아, 멘탈 진짜 나갈 것 같은데요. 자, 어? <laughs> 자, 이거 진짜 약간 크랙이긴 하다. 이거 좋습니다. 판단 자체는 좋은데. 근데 발키리 따일 것 같은데요? 잠깐만, 이거 발키리 따이고서 뮤탈이, 잠깐만, 안 따이겠는데? 따이겠는데? 아, 그래도 발키리가 이기지. 아닌데, 뮤탈이 이겼는데? 이러면 약간 엘리전 느낌인데. 잠깐만, 가디언? 가디언 너무 많다? 어? 잠깐만, 가디언을 못 막을 것 같은데? 아, 럴커는 막아도 마린하게 여섯 번째 경기에 이제 진짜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하면서 테란, 와, GG 나왔습니다. 와, 자,
폭스네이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정우영 존잘 시오시오.
아이고,
위코벌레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좋은 곳에 쓰시겠네요.
감사합니다.
키읔.
아로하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벗어주세요.
<laughs> 아, 진짜 미친 양반들이네요. 아, 진짜 사람을 순식간에 법방 BJ로 만들어버리는. 아, 잠깐만요. 잠깐만. 테란 빡세게 들어온다. 자, 저그 또 뒷방. 잠깐, 또 뒷방? 와, 근데 이거 진짜 뒷방으로 이거 게임 몇 번이나 지면은, 와, 이게 근데 계속 비슷한 그림이 나오고 있는 게, 테란은 멀티를 깨고 저그는 본진을 마비시켜요. 항상. 지금 오늘 경기인데 막, GG 나오면서 오늘의 끝장전 hYuGi 강진혁 선수가 6대1로.